그 나 하나 전도하기도 어, 힘든 세상이라고 그래, 그래야 될까요? 예, 참 이렇게 말씀 들으면 들을수록 어, 전도에 미쳐 계시는구나 하는 <laughs> 생각이 조금 외람되게 좀 드는.
다 첫째는 부부가 정성입니다. 저는 아이들 엄마보다 정성을 하나도 안 보태고 하나도 빼지 않고 그대로 얘기한다면 구십오에 오예요. 아이들 엄마는 구십오고, 뭐 옛말로 뭐 자식 자랑, 예편네 자랑, 뭐 지 자랑하는 거 팔출부를 하는데 뭐 할 수 없죠. 팔출부를 돼야 되니까 정성을 많이 들여요. 밤낮으로 뭐 그렇게 정성을 들인지 나도 힘들어. 하나만 열심히 들이니까 정성이고, 그 다음 두 번째 내 이제 성격인데, 누가 내한테 물어요. 아, 전도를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 물어요. 가장 공사석에 똑같습니다. 가장 쉬운 것이 전도더라. 이제 그 얘기하면 전혀 안 통한 얘기죠. 그거 앞서 무조건 사람을 좋아해야 됩니다. 아주 막 그냥 나는 엘리베이터 타면 절대 그냥, 그냥 안 둡니다. 엘리베이터 타면 말 안 하잖아요. 사람들 서로. 뭐가 같은 조건인데 끌고서 얘기를 해요. 어디 잘 지냈습니까? 뭐 어디, 어디를 가십니까? 어떻든 사람이 때문에 대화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인간이니까 사이간자란 말이야.
둘이 이사의 사이가 되잖아요. 예, 일팔 가정을 전도를 꽤 많이 했는데 주로 이제 그 심방 갔다 올 때 버스 칸에서 이제 하고, 언제나 내 가방 속에는, 내, 내 주머니 속에는 절대 전도지나, 지금은 아버님 자서전에 찌라시가 안 떨어지죠. 오늘 아침에도 목욕탕 갔다 왔는데, 아이고, 내가 그 넣는데 안 넣었다고. 아직 지금도 그 후회나요. 찌라시를 가지고 대학교 이 학년 다니다가 군에 갔다 와서 그러면 십일월 달 복학한대요. 거기서 아르바이트 해요, 앞에서. 그래서 오늘 걔 이름하고 전화번호 적어왔어요. 내하고 식사하자. 아니, 목욕탕에서 거기서 저 앞에서 돈 받고 하는 젊은 학생이야. 한 달 전부터 대화했죠. 가면서 오면서. 사람 뭐 보면 이 전도하려고 대들어야 돼요. 다른 욕심할 필요 없어. 이 길가에서 이게 그전에는 길가에서 주로 보면 이제 신발도 닦고 이제 뭐 이런 터미널 다 닦았잖아요. 그 앞으로 지나가는 사람은요, 그 신발 닦는 사람이 절대 얼굴 안 봅니다. 신발만 보고 있어요. 계속. 구두 지나간 자국만 본다. 하루 종일 그것만 보고 앉았어, 보면은. 근데 이발소 가면 이발쟁이는 다른 데 안 봐. <laughs> 머리통만 쳐다보고 앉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만 보면 이거 전도하겠다는 이것이 아주 그냥 완전히 몸에 배야 됩니다. 절대 전도는 자기와 신뢰가 있고 늘 얼굴 대화하고 마주치고 마음을 주고. 그래 인간은 인간이랑 사이가 안 쩌거든. 서로 둘이 주고받는 거. 그래야 되지. 대개 보면 교회 부근의 사람들은 교회 안 나옵니다. 이상하게 통일교 부근에 사는, 이 붙어 사는 사람들은 교회 안 나온 이유가 왠지 모르지만 내가 느끼면은 교회란 이미지하고 그 식구들이 왔다 갔다 하고 뭐 여러 가지 그 다 알잖아요. 뭐 바로 담놈이니까. 그거하고 잘 이게 맞지 않아 가지고 인격적으로 종이 안 돼서 안 나오는 것도 되게 안 나오거든요. 근데 내가 내 말 한 게 아니라 우리는 어디 가면은 인사이동 되면요, 막 옆집에서 삼 일만 더 살다 갈 수 없느냐, 하룻밤만 더 살다 갈 수 없느냐, 크게 그립니다. 이웃집에 가, 이웃집들이. 뭐 우리 애들 이름 미졌네. 우리 큰딸이 아름다운 미자 바전째 미졌네. 어떻게 갑자기 그렇게 하냐고. 삼 일만 더 살다 가자 말이야. 이런 사람들은 뭐 거의, 거의 수두할, 수두룩할 정도로, 어, 저희들은 전도 믿음의 자녀들은 이제 뭐 그런 데서 전도한 것도 있지만은 주로 인간관계. 십육 년 만에 전도한 사람이 있고, 작년에 축복, 기성 축복 받은 사람은, 에, 에, 두산그룹의 전문대, 이제 정년 퇴임이 되고, 그 부인은 삼천 명, 아니 삼백 명 이상 나오는 불자들 여성 회장이었어요. 십 년 이상 한 사람이. 요 저 서초 이동에 사는데.
전도했죠, 우리가. 오랫동안 주고 받고 뭐 하여튼 있으면 갖다 주고 또 뭐 이래가지고 어떻든 와서 천복궁에 조찬이 불교 나간 사람들은 다 앞에 부처님 됐고 뭐 하니까 금방 마음이 오픈되는 거예요. 그래 원리 수련 저 세 강좌 네 강좌 받으니까 식구 되는 거예요. 그 아들 또 전도가 돼가지고 이번에 이박 삼일인데 줄여가지고 일박 이일 지난주에 수련 받았거든요. 참 잘생겼어요. 나이 서른 살인데. 그리고 이제 십육 년 만에 전도했던 화가인데 국전 심사위원장까지 하고 그 유명한 분입니다. 최낙경 씨라고 떨질 낙자. 그분을 전도하고 나니까 그분이 사모가 김명주 씨인데 순복음교회 저 집사도 하고 또 불교 가가지고 불교에 뭐 보살도 하고 뭐 이런 아주 유명한 분인데 전도해서 그 아들을 또 전도했어요. 그러니까 마음을 주니까 아들까지 소개하는 거예요. 아까 그 집도 아들을 자꾸 가 교회 나가게 하라고 자기들 그래. 그래서 그 아들 교회 나오게 했으면 또 내가 만나 밥 사주고 설득하고 이런 얘기 있다고 설명하고 다 현실에 맞는 얘기를 하니까 마음이 닿지요. 죽 받아가지고 아들이 지금 하나 놓고 지금 팔 개월째 뱃속에 또 아들이래. 그러니까 내리내리 그 전도가 되는 거예요. 갑자기 어디서 뭐 전도하라면 어디 가서 뭉태기 막 그냥 데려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끊임없이 이렇게 끊임없이 하니까 아, 좋더라. 사람을 사랑하니까 사람을 좋아하고 누구든지 전도 대상자로 봐야 그리고 절대 전도를 내가 전도 지금 하고 있다는 이 의식을 잃어버리면 세상 인간 되어버립니다. 이걸 절대 잊어먹으면 안 돼요. 내가 지금 전도하러 왔지. 하다못해 쓰레기 봉투 들고 쓰레기장에 가더라도 나는 지금 전도하러 가지. 하여튼 이 마음속에 이 전도란, 전도자란 의식, 전도자란 의식을 일 초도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그 잊어먹으면 마음이 흐트러져요. 몸, 이 행동이 흐트러집니다. 전, 전도도 전도하겠다고 가방 들고 나가는 것도 안 하는 것보다 중요하지만 언제든지 자나 깨나 잠들기 전에는 내가 누굴 전도해야 되겠다, 내가 뭘 해야 되겠다, 쭉 계산이 언제든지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전도 의식은 어떻게 생기는 겁니까, 회장님?
아, 근데 아까 말씀한 대로 자, 이게 중요해. 아버님 정오정착을 십이 년간 정오정착 말씀했어요. 새벽기도 때마다, 훈독회 때마다. 옛날에는 우리도 강하게 하긴 했지만 그게 별로 그렇게 마음이 안 닿았는데 정오정착만 돼버리면은 식구들이 모든 것이 주인의 입장에 생각하게 돼요.
액체라도 기름과 물은 천년가도 하나 안 되는 거예요. 언제나 기름은 기름, 물은 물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늘이 기름이라면 우리는 액체지만 물이라면 기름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하나가 되죠. 주인의 자리에 못 서는 것은 정오정착이 못 된 거고, 그림자가 있고 하늘과 나와 관계가 안 됐고, 주인의 자리에 못 서니까 전도해야 되겠다는 사명감 안 생기고 피동적으로 된다니까 나그네와 같은 입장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나그네하고 주인하고 의식이 다른 것은 옛날에는 여러 집이 마당에 수도가 하나입니다. 예를 들면. 그런데 주인이 늦게 들어오면은 나그네 들어올 때는 문소리가 쿠당당 소리가 나. 주인은 살짝 들어서 나. 문이 부서질까 봐. 그리고 물이 쫄쫄쫄 떨어져도 주인은 나그네는 그 소, 그게 물 떨어지는 소리가 안 들려요. 주인은 돈 떨어지는 소리도 얼마나 잠굽니다. 이게 주인 의식이거든요. 주인 의식. 그러니까 이런 주인 의식을 가지면은 전도해야 하는 것이 누가 해라 해라 할 필요가 없어요. 아니 전도인데 어떻게 누가 해라 해서 합니까? 내가 해야 할 일인데. 주인이라면은. 아, 주인은 비가 오는데 그래 물이 흘러져 나가면 가서 또랑을 막는 것이 논또락을 막아야죠. 그래 물이 고이듯이 그건 누가 해라 안 해도 되잖아요.
예, 신종무의 사백삼십 가정 완료를 하셨는데요. 어, 이 여파로 많은 축복 가정들이 여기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 어, 이것을 어떻게 하면 완료할 수 있을까? 어, 회장님 입장에서 이 어떤 이 비결이라고 할까요? 이걸 조금 잠깐
돈은 두 번째라니까. 사람이 돈은 세 번째, 사람은 두 번째고 첫 번째는 결심이야. 하겠다는 결심 아니면 완강하게 서야 돼요. 자기를 지배해야 됩니다. 요동 못하게. 대개 보면 정월 초날, 금음날 되면 내일부터 담배 끈다 하잖아요. 삼 일 못 가. 그 왜? 자기 <laughs> 삼 일 못 가. 자기 그 약속이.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죠. 죽어도 하늘 앞에 약속했으면 해야죠.
밭을 일구라고 이제, 예, 하면 이제 밭을 일궜을 때 밭을 일구라고 하신 분의 뜻을 헤아릴 수가 있고, 산 정상을 오르라 하면 정상에 올랐을 때 그 밑을 보면서 정상을 오르라 하신 분의 그, 그 뜻을 이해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올라가서요.
신종족 메시아 사명을 이제 완성하라고 부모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사실, 에, 저희들은, 어, 그 근처도 가지 못했기 때문에, 음, 그 막연하거든요. 사실 부모님의 뜻이 거기에 있고 아버님의 에, 에, 유업과 마지막 기도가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라는 사실 막연한 마음이 많은데, 에, 회장님께서는 그래도, 어, 이, 어느 정도 이 고지에 지금 오르신 입장에서 그 저희들하고 다른 부모님의 그, 그 심중과 뜻을 이해하고 계실 거라고 제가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고지에 어느 정도 오르신 입장에서 부모님이 에, 신종족 메시아 사명을 왜 하라고, 어, 하셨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들려주십시오.
어, 아버님의 섭리의 뜻은 뭐 깊이는 이제 모르겠는데요. 어, 조금 이제 원리적으로 잠깐 말씀 올리면은 아버님은 협회 간판을 다시고 공적으로 공식적으로 출발하신 지가 오십사 년부터 협회 간판 다시고 공식으로 출발하셨고 칠 년간. 물론 뭐 아버님은 아다, 아담 해와 이전, 이전 분이시 인간, 인간 시조니까. 그리고 우리는 공식 출범이 그 안에도 사십 일 전도 뭐 많이 나갔지만도 공식적으로 출발한 지가 육십 년부터입니다. 그래서 아버님보다 우리가 칠 년이 섭리적으로 언제나 뒤따라가요. 아버님 앞서가 칠 년 앞서가면 우리는 뒤따. 오늘 우리가 여기 얘기한 것은 칠, 아버님과 제와 대화를 했다면은 이해가 안 가죠. 왜? 우리보다 칠 년 먼저, 먼저 아버님이 일을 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우리는 지금 오늘의 아버님이 말씀한 걸 이해하려면은 칠 년 지나가야 알아요. 최소한도로. 그러니까 아버님 말씀을 섭리를 이해해가지고 하려면 이건 문제 있는 사람이, 이건 신앙자가 아닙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떻게 아버님의 섭리를 그때 지시한 것을, 그때 아버님 무슨 대한 것을, 무슨 아버님 얼마나 많은 대했어요. 그걸 우리가 알아서 가고 오고 한 게 아니잖아요. 이해 다 해가지고. 무조건 믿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아, 그때 그거구나, 그때 그거구나, 그때 그거구나. 나중에 이제서 아는 거예요. 아버님이 성화인 이후에서 아버님 지금까지 섭리해 오신 걸 이제서 하나 둘 아는 거예요. 칠 년 지나가면 더 깊이 압니다. 이천이십 년이면 사실 만 칠 년 넘는데 그때 가면 이제 난리 벌어진다는 것도 지금은 캄캄하지만은 이천이십 년 얼추 가면 뭔가 터져도 터집니다. 두고 보십시오.